지난 팔월 삼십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삼성 라이온즈의 예상치 못한 악재가 찾아왔습니다. 이 대 영으로 앞선 칠 회 초 박승규 타석 한화 정우주의 백오십일 킬로미터 강속구가 박승규의 오른손 엄지를 강타했습니다. 극심한 통증 속에 결국 교체 단순 타박상일 거란 기대와 달리 검진 결과는 오른손 엄지 분쇄골절, 최소 사 주에서 수술 시 최대, 최대 네 개월 이상 시즌 아웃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치명적 부상입니다. 더욱 안타까운 건 올 시즌 커리어 하이 기록을 쓰던 중이었다는 점. 육십사 경기 타율 이 할 팔 푼 칠 리 육 홈런, 오피에스 영 점 칠구칠. 최근 십 경기 타율은 무려 삼 할을 넘겼습니다. 하지만 삼성의 고민은 깊습니다. 박승규를 대체할 외야 자원이 마땅치 않다는 점. 김헌곤, 이성규, 윤정빈, 김태훈까지 있지만 일 군에서 확실한 답은 없는 상황입니다. 강한 어깨, 넓은 수비 범위, 그리고 슈퍼캐치의 별명까지 삼성의 핵심 우타 외야수 박승규. 그의 이탈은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팀 전력 전체를 흔드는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. 포스트 시즌을 노리는 삼성 박승규 없는 가을 야구 가능할까요?